오늘 풀치가 많이 나왔죠? 풀치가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반상자, 한 상자씩 판매하고요. 풀치로 맛있게 완도 전복이 굉장히 저렴하고요. 지금 살이 굉장히 포동포동할 때입니다. 정말 맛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무한뻘낙지가 저번하고 가격이 똑같은 상태입니다. 지금은 중낙지부터 특대 사이즈까지 나온 상태고요. 정말 부드럽고 맛있는 거 아시죠? 그 다음에 한 상자 15마리씩 들어가 있는 15미 우럭입니다. 큼직큼직하고 좋고요. 그리고 지금 병어철입니다. 20미 병어고요. 안강망 배에서 가지고 온 상태입니다. 3마리, 5마리씩 팔고요. 그 다음에 한 상자에 30마리씩 들어가 있는 30미 병어입니다. 안강맨 거고요. 5마리, 10마리, 15마리, 30마리씩 판매하고 있고요. 지금 병어철이다 보니까 굉장히 맛도 좋고 보시다시피 너무 좋습니다. 한 상자에 40마리씩 들어가 있는 40미 병어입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 경매받은 자랭이 병어고요. 뼈째 정말 부드럽게 회로 드실 수가 있고요. 작아도 조림이나 다 가능하십니다. 맛있는 자랭이 병어 필요하신 분들 오늘도 잘해서 보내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저희가 오늘 경매받은 황석어입니다. 지금 황석어 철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젓갈도 담으시고 지져 드신다고 문의가 많으신데요. 황석어 철이니만큼 맛있는 황석어 저희가 싱싱하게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싱싱한 갑오징어입니다. 지금 제철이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싱싱하고 굉장히 통통하기 때문에 지금 저장하셔서 1년 내내 드실 거 저장하셔도 좋습니다. 큰 사이즈의 통통한 갑오징어 필요하신 분들은 문의주세요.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한 상자에 10마리가 들어가 있는 신미참돔이고요. 한 상자에 30마리가 들어가 있는 30미 참돔입니다. 일반적으로 가정에서 드시기 좋은 사이즈로 이루어져 있고요. 제 한 마리당 30, 34cm 전후에 정말 맛있는 참돔이고 어죽이나 제수용 원하시는 분들은 신미 추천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 저희가 한 상자에 20마리가 들어가 있는 통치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40cm 전후에 정말 집에서 드시기 딱 좋은 사이즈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이걸로 구이나 탕 해 드셔도 굉장히 몸보신에 좋습니다. 싱싱한 통치 필요하신 분들은 얼음 가득 채워서 보내드릴게요. 안도사입니다. 6미 사이즈입니다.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한 상자에 6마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귀탕이나 아귀찜 해 드실 분들은 문의 주시면 아귀도 잘해서 보내드릴게요. 고맙습니다.